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바울의 담대한 복음 선포와 제자 사역입니다. 사도행전 14장은 이제 바울의 1차 선교 여행을 마무리하는 그런 내용이 담기게 됩니다. 바울의 1차 선교 여행은 안디옥 교회에서 출발해서 구브로, 비시디아 안디옥, 그다음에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로 이렇게 진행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을 거쳐서 안디옥 교회로 파송되었던 그 안디옥 교회로 돌아오게 되지요. 이 1차 선교 여행은 우리가 앞으로 살펴보게 될 2차, 3차 선교 여행에 아주 중요한 밑바탕을 이루게 됩니다. 1차 선교 여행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바울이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만을 선포했다라는 사실과 바울이 제자 사역에 본격적으로 눈을 뜨고 제자 사역에 아주 매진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1차 선교여행을 통해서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이처럼 선교여행을 통해서 바울이라는 이 인물이 더욱더 현장 속에서 확신한 복음의 확실한 증인으로 확실한 복음의 증거자로 섰을 뿐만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오직 복음만을 선포하며 현장에 제자들을 든든하게 세워나가는 그러한 사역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지요. 이처럼 우리의 삶도 바울과 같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선포하고 증인으로서 우리의 삶 속에 제자를 남길 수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증인들, 그리스도의 전도자들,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완전히 걸어버리는, 올인하는 그러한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입니다. 담대한 복음 전포입니다. 담대한 복음 선포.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현장에 들어갔을 때 제일 먼저 가게 된 장소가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바로 회당입니다. 회당. 언제든지 새로운 현장에 도착하면 바울과 바나바는 회당을 제일 먼저 들어갔어요. 이 회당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장소입니다. 이 회당은요, 그들의 종교 생활과 교육과 그리고 사회활동, 삶의 중심지라고 말할 수 있고, 이 회당에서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교제할 수 있었던 최고의 장소라는 것입니다. 이 바울이 비록 이방인의 사도라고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지만, 그러나 그는 언제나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먼저 전하겠다라는 자신만의 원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로마서 1장 16절에 분명하게 나와요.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로마서 1장 16절에 얘기한 것처럼 먼저는 유대인이라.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 우리 유대인들이 먼저 복음을 깨달아야 되지 않겠느냐, 온전한 복음을 먼저 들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그 원칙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회당이라는 장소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도 모이고 또 유대교에 입교한 이방인들도 모였지만 무엇보다도 후대, 미래의 주인공이 될 후대들이 이곳에 모여들었다라는 겁니다. 이 후대들에게 복음을 전하기에 가장 좋은 플랫폼이 어디였느냐? 회당이라는 거예요. 회당. 이 회당은요, 지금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어떤 장소로 인식이 되어지느냐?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그런데 교회에서 하나님을 믿지만, 교회는 다니지만 안타깝게도 복음을 모르는 교인들이 너무도 많아요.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복음을 모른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모르고 율법과 종교 생활에 빠져 있다. 이것보다 비참한 거 없거든요. 당시 바울이 유대인들의 회당 속에 있는 그 유대인들과 유대교에 입교했던 이방인들, 그들이 복음은 모른 채 율법에 빠져서 율법을 지키는 것에만 전념하고 있는 걸 보면서 얼마나 마음 아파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이 시대에 우리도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복음을 모르는 교인들이 너무도 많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도요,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교인들이 있습니다. 내가 구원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 헷갈려 해요. 확신이 없습니다. 또 자기 스스로 자꾸 죄인이라고 정죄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나는 죄가 많아서, 나는 잘못한 게 많아서, 내 죄는 용서받을 수 없어. 그런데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의 피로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죄 용서의 확신이 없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적지 않다라는 겁니다. 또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믿지 못하거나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에 늘 넘어지는 사람들 적지 않거든요. 시험에 듭니다. 문제 앞에 서면 의심이 가득 듭니다. 왜 그럴까요? 간단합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내 삶을 인도하신다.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내 삶을 통해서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못 믿으니까, 의심하니까 자꾸 시험만 드는 겁니다. 또 기도 응답의 확신. 기도를 하면서도 기도할 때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는데 기도하다가 뒤돌아서면은 설마 이게 되겠나? 이게 응답 되겠나? 이런 불신앙과 의심에 겨워서 떠나는 사람들, 교회를 나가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뜻과 하나님 계획에 맞다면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라는 확신을 가져야 되는데 이걸 놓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적지 않다라는 겁니다. 또 우리의 모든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는 승리자라는 이 확신이 없이 살아가는 교인들이 또 있지요. 계속 시험 듭니다. 계속 넘어집니다. 계속 문제 사건에 속습니다. 왜 속습니까? 왜 넘어집니까? 승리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완전하게 승리를 하셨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도 승리할 수 있다. 나도 승리한다. 나는 승리자다. 라는 믿음이 없이 교회 생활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처럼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죄 사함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며 응답받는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나는 승리자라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담대하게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될 것입니다. 이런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됨과 함께 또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안타깝게도 교회에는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소명을 놓친 성도들이 상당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사명을 주셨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성도들도 상당합니다. 하나님의 뜻, 나를 향한, 나의 가정을 향한, 나의 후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비전도 없이 살아가는 교인들도 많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부르심 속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한 비전도 주시고 분명한 뜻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그냥 구원받은 걸로, 그냥 교회만 다니면 되는 걸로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그러한 교인들이 너무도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러한 교인들이 있는 교회, 이 교회는요, 사람은 있을 수 있지만 주님의 뜻과 계획과 사명과 소명이 없기 때문에 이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의 소명은 무엇이고 여러분의 사명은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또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비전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찾아야 됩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이에요. 근데 그러지 못한다면 우리는 이것을 찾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렘넌트들에게 영적으로 하나님이 렘넌트를 부르심의 이유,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 하나님의 뜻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그들이 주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플랫폼이 돼 주어야 됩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이끌어줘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또 하나의 사명일 수 있습니다. 어디서요? 교회에서입니다. 교회에서. 무엇보다 우리의 사랑스러운 후대들, 미래를 짊어지고 나갈 우리의 렘넌트들, 그 렘넌트들이요, 하나님 앞에서 축복받는 미래의 주인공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영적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영적으로 그들을 깨우칠수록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지도자로, 그러한 사역자로, 또 그러한 플랫폼으로 우리가 당당하게 쓰임 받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역할을 하던 것이 교회고 회당이었던 것입니다. 자, 이런 회당에서 바울은 복음이 희미한 자들, 율법으로 가득한 자들에게 뭘 했느냐? 복음을 선포했다는 겁니다. 모든 것을 가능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복음뿐. 왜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주저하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내게 있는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모든 것을 행할 수 있습니다. 이 복음 붙잡고 복음을 누리고 이 복음을 담대하게 선포한다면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담대하게 선포될 때 그냥 단순히 말하는 수준이 아니라 정말로 복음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복음을 증거할 때 그때 흑암이 무너집니다. 그때 우상숭배가 무너지고 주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구브로 지역에서 그 흑암이 가득한 이 지역에서 흑암이 무너지는 것을 보였지 않습니까? 또 루스드라 현장을 보십시오. 이 루스드라 현장에 뭐가 있습니까? 우상숭배가 있습니다. 제우스다, 헤르메스다 이러면서 막 우상숭배하고 있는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했던 이 우상숭배가 무너지고 주님의 역사가 나타났지 않습니까? 복음을 담대하게 선포하고 담대하게 누리고 담대하게 증인되면 율법 중심의 종교 생활과 그리스도 생명의 복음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버립니다. 잘못된 신앙생활이 명백하게 드러나게 되고요. 아, 이게 잘못된 것이구나라고 깨달아지게 됩니다. 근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복음을 듣게 되면요, 악감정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복음과 전도자에 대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도 나오거든요. 비시디아 안디옥도 그렇고요. 이고니온의 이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이 선포되어지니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자 하니 그 복음을 시기하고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을 배척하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 너무도 많습니다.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면요, 예수가 그리스도와 복음을 전거하면 증거할수록 누가 방해하는 줄 아십니까? 교회 교인들이 방해합니다. 여기서 하지 말라, 이런 거 필요 없다고 이러면서 방해를 합니다. 2단으로 찍고 3단으로 찍어버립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을 얘기할 뿐인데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남으로 인해서 복음 외에 다른 흑암으로 가득 차 있는 율법, 행위 이런 것들은 다 드러나게 되어 있거든요. 담대하게 복음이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라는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복음은요, 듣기 싫은 소리입니다. 누군가에게 이 복음이라는 것은요, 뻔한 내용에 그렇고 그런 뻔하디 뻔한 이야기다라는 편견으로 들리게 됩니다. 그러나 누군가에게는요, 이 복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십니다. 당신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당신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이 복음을 들으면요, 누군가는 인생이 바뀌고 누군가는 엄청난 축복을 누리게 되고 누군가는 마음의 위로와 위안을 갖게 됩니다.
아니, 왜 우리가 뻔한 소리로, 뻔하디 뻔한 것으로 이해하는 사람들 때문에 누군가 인생을 살리는 걸 포기해야 됩니까? 누군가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이 복음을 왜 우리가 말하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잘못된 거잖아요. 복음을 통해서 영혼이 한 명이라도 살아난다고 하면 그것보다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것보다 귀한 게 하나도 없어요. 바울을 보십시오. 바울이 여기 바울이란 이 인물이요, 유대인들에게 잡혀가지고 루스드라에서 전도를 하는데 유대인들이 잡혀가지고요, 이 바울을 죽도록 때렸습니다. 거의 죽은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핍박을 받고 죽은 사람처럼 모든 것을 실신해버렸던 이 바울이 정신을 차리자마자 또 그 성으로 들어갑니다. 그 성에 들어가서 또 복음을 얘기합니다. 우리 인생이 몇 번입니까 도대체가? 우리 인생은 한 번밖에 없습니다. 한 번뿐인 나의 인생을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겠느냐라는 겁니다. 한 번뿐인 나의 인생이 가장 값진 것으로, 가장 소중한 것으로 평가돼야 되는데 그게 과연 어디에 있느냐라는 겁니다. 바울은 오직 복음을 위해서 자기 삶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우리는 비록 바울만큼 되질 않아도 우리 인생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질 못한다 할지라도 최소한 우리의 마음은 드릴 수 있잖아요. 우리의 중심은 드릴 수 있잖아요. 인생 전체를 주님을 위해서 완전히 헌신하겠다가 아니라 주를 위해서 중심을 드릴 수는 있다는 겁니다. 한 번뿐인 내 인생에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복음을 위해서, 진짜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바울의 제자 사역입니다. 바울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구브로를 시작으로 해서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로까지 이렇게 선교 여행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그 더베에서 바로 안디옥 교회로 돌아갈 수가 있는데 그는 그렇게 하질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을 거친 이 다음에 안디옥 교회로 돌아갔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바로 안디옥으로 가지 않고 다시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 자신이 복음을 선포했던 그 선교 현장을 다시 한번 찾아갔을까요?
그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 그 이유는 바로 루스드라, 이고니온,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는 바울이 복음을 선포하고 그 현장에서 세워진 제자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한번 보시죠. 사도행전 13장 52절에 보면 바울하고 바나바는 박해를 받고 이고니온으로 떠나갔지만 52절에 보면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 앞에만 보더라도 이방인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유대교에 입교한 사람들 얘기가 나오고 유대인 얘기가 나왔는데 갑자기 52절에 제자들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14장 21절 22절에 보면 바울이 이 루스드라에서 돌로 쳐서 거의 죽음 직전까지 갔다가 다시 일어나서 어디로 갔느냐? 복음을 전했던 그 성. 21절 22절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바로 제자라는 것입니다. 제자. 한마디로 말해서요, 바울의 사역은 제자를 찾고 그 제자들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자기 목숨을 걸고 자기를 공격했던, 자기를 핍박했던 그 지역을 다시 들어간 겁니다. 자기 생명을 걸고. 바울의 영적인 양육은 한마디로 22절에 나와 있지요. 머물러 있어라. 믿음에 머물러 있어라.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더라도, 사람들이 무슨 공격을 하더라도, 너에게 어떠한 문제와 어떠한 사건과 어떤 어려움과 환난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믿음을 잃지 말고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굳게 붙잡고 있으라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울 양육의 핵심이었던 겁니다. 이후에 바울은 제자들에게 영적인 양육에 대한 말씀을 또 전합니다. 골로새서 2장 6절 7절에 보면 이렇게 바울은 언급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자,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너희가 받았다. 그랬으니 이제는 그 안에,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깊게 내려라. 믿음을 굳게 해라. 그리고 감사함으로 서라. 바울의 양육의 핵심은요, 한 가지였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깊게 뿌리 내려서 1대1로 주님 앞에 서라라는 겁니다. 주님 앞에 1대1의 믿음으로 서라.
그래서 주님 앞에 제자로 쓰임 받으라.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복음에 깊게 뿌리내리고 있느냐? 우린 그걸 먼저 확인해야 되겠죠. 그리고 1대1로 주님 앞에 코람데오의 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느냐? 그걸 확인해야 되겠죠. 하나님 앞에 서서 있는지, 사람 앞에 서 있는지, 하나님만 바라보는지, 환경을 바라보는지. 코람데오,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내가 바라봅니다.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이것이 코람데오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바울의 양육은 현장에서 그리스도 안에 깊게 뿌리 내리고 믿음으로 1대1 신앙으로 주님 앞에 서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가 현장을 떠나게 되면서 그 현장에 남아있는 제자들을 위해서 그는 양육 사역을 계속 반복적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현장에 그가 존재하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현장에 없는데 어떻게 양육을 합니까? 예, 그 양육을 하기 위해 바울이 진행했던 사역이 바로 서신서였습니다. 서신서. 바울은 편지를 씁니다. 교회를 든든하게 하기 위해서 교회에 보낸 것이 9편의 편지. 각각의 개인을 든든하게 세우기 위해서 개인에게 보낸 4권의 편지. 바울의 서신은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복음에 근거한 신앙생활을 해라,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라는 영적 양육을 위한 서신서들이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서신서를 보낼 이유가 없지요. 요즘은 21세기 특별히 인터넷과 SNS를 통해서 양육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양육하는 사람도 양육을 받는 사람도 한 가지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시간의 문제를 자꾸 언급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특별히 양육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이 그 양육이 귀찮으니까 뭐라고 자꾸 반복적으로 얘기하느냐? 아, 내가 시간이 없고 거리가 좀 멀고 바빠서요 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 마음의 문제입니다. 정말 내가 영적으로 성장할 필요가 있다. 정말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믿음을 굳건하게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 내가 받아야 될 영적인 양육을 하나님 앞에서 내가 결단 내리고 하나님 앞에 그걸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런 경우들을 우리가 많이 놓치게 되죠. 바울은 제자들을 향한 그의 중심을 지속적으로 그 당시 편지를 써가면서 양육을 계속 진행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복음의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더 깊게 더 확고하게 복음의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영적인 양육을 사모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영적으로 바울과 같은 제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훈련의 시간표를 갖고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양육되어지는 그러한 응답을 누리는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아프리카 선교사인 데이빗 리빙스턴이라는 이 선교사님이 이런 말씀을 남겼습니다. 그리스도 한 분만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다. 그렇다고 그리스도 혼자서 세상을 구원하시지는 않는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스도 한 분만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다. 그렇다고 해서 그리스도 혼자서 세상을 구원하시지는 않는다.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가 세상을 구원하는 것은 맞습니다. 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는 분은 오직 그리스도 한 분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혼자서만 세상을 구원하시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를 믿는 주의 백성들, 그리스도를 따르는 주의 제자들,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주의 전도자들 모두와 함께 세상을 구원하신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1차 선교 여행을 통해서 제자 사역의 중요성을 절실하게 체험했습니다. 제자가 정말 중요하구나. 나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제자와 함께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그는 2차 선교여행, 3차 선교여행을 통해서 현장에 세워진 제자들, 그들의 양육에 더욱 힘을 썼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을 양육한 다음에 주님의 종으로 쓰임받을 목회자로, 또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사역자들로, 또 복음의 생명건, 교회를 돕고 목회자를 도울 수 있는 복음의 생명을 건 산업인 등으로 양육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과 함께 세계 복음화에 쓰임받도록 그는 계속 훈련을 시켜 나갔던 겁니다. 이렇게 1차 선교 여행에서 제자 사역의 중요성을 깨닫게 된 바울이 2차, 3차를 통해서 함께 주의 전도자들과 주의 사역자들과 복음의 생명건 산업인들과 모두가 다 함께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당시 세계 중심이었던 로마 복음화를 위해서 다들 쓰임 받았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절대 혼자서 선교할 수 없습니다. 나 혼자서도 할 수 있다? 나 혼자서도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 그건 거짓말입니다. 사단이 주는 교만입니다. 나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해야 가능합니다. 임마누엘 그 능력을, 그 축복을 누리면서 함께 해 나가야 가능합니다. 영적인 oneness를 이루며 같이 해 나가야 가능합니다. 나 혼자가 아닌 우리가 함께, 우리가 함께 현장에 그리스도의 망대를 세우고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서 나갔을 때 현장이 변화됩니다. 나 혼자서가 절대 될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나 혼자 한다. 그거는 외톨이 신앙생활입니다. 그것은 정말 하나님 보실 때 안타까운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함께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는 함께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제자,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우리 모두가 함께 현장에 복음의 망대를 세워나가는 그러한 축복을 온전하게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